안녕하세요, 신레고입니다. 제가 오늘은 레고 메카닉을 강좌해 보려고 하는데요. 프로젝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얼굴 만들고 몸통 만들고 팔 만들고 그런 식으로 상체, 하체 이런 식으로 나눠서 파트별로 될 겁니다, 아마도. 네, 그래서 그 점 유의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메카닉의 머리는 바이퍼라는 창작에서 있던 머리인데요. 한번 보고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뼈대입니다. 이런 3면 스터드 브릭에다가 1 곱하기 1 브릭을 붙여주고 플레이트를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또 뒤에다가 1 곱하기 1 플레이트를 붙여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뼈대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게 기본 뼈대인데, 그 다음에 이거 손잡이 부분을, 아니, 배드미안해요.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여기다가. 네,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부분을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걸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 타일을 붙여줄 거예요. 이 타일이 굉장히 좋은 타일인데 오각형 타일이라고 해가지고 오각형 맞겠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뼈대가 어느 정도 되고 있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를 붙여줍니다. 이 브릭을 붙여줘요. 두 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만들기가 여러 가지 그걸 만들어야 돼서 빨리빨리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최대한. 그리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 브릭을 붙여줍니다. 옆에 볼 부분. 근데 이게 좀 가운데 쪽으로 이게 이렇게 여기 원래대로 붙이려고 하면 안 붙여져요. 이 부분에 붙이려면 안 붙여지고 앞부분에 붙이려고 하면 안 붙여지고, 이 가운데 약간 아주 조그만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 부품에 여기에 끼워지거든요. 가운데 딱 맞춰져요. 그걸로 딱 끼워주시면 딱 맞습니다. 그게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브릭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일단 조금씩 완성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뿔 같은 걸 만들어 줄 건데, 네, 이 브릭을 준비해 줍니다. 이 브릭이 여기에다가 비스듬히 뿔 같은 걸 만들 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 부품 끼워주고, 이 브릭이 좀 희귀하긴 한데 <laughs> 이게 2 곱하기 2 타일을 반절로 자른 거거든요. 샌드위치 모양으로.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 브릭을 다시 붙여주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 깔끔하게 얼굴이 완성이 되고 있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줘요. 똑같이 만들어주는데 대칭이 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얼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죠? 그 다음에 뒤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붙여줄게요. 조금 너무 잘 꾸밀 필요 없어요. 뒤에는 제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은 완성입니다. 자, 이래주면 완성이고요. 그 다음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얼굴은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흰색과 금색의 메카닉 미카엘의 얼굴인데요. 못 보고 오신 분들은 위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 주셔서 보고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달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기본 뼈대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다가 이걸 붙여줘요. 그 다음에 이게 목이 될 부분이거든요. 목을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붙여줬으면은 이제 이번에는 좀 달라요. 전에 만들었던 거랑. 이 부품을 찾아줍니다. 이렇게 2 곱하기 플레이트에다가 이런 슬로프를 붙여줘가지고 눈을 만들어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런 구조예요, 지금. 이런 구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줘요. 그 다음에 이 부품이 다시 등장합니다. 이 부품이 이거 얼굴 만들 필요한 부품인데 아무튼 이렇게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붙여주고 이런 브릭을 다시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어느 정도 됐죠? 그걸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그럼 이렇게 되죠, 지금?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옆에 이 부분에 달, 이 부분 옆에 스터드에 달 이런 뿔 같은 걸 만들어줘야 돼요. 뿔이 이렇게 생겼는데 뿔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눈하고 만들어졌죠? 어느 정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얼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죠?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laughs> 잠깐만, 안 다르겠지 뭐. 그리고 옆에 볼에 붙여줄 이런 브릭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세요.
두 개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제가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머리 위쪽에 중앙 쪽에 붙여줄 뿔도 만들어줄게요. 어우, 그렇다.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 플레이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줘가지고 뭔가 뿔 같은 V포시 같은 그런 걸로 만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은 미카엘의 머리 완성입니다.